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 창원에서 대한테크라는 샷시 업체 하고 있는 조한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팀장님 차에 기대겠습니다.
층고가 낮아서 원래는 사다리차로 양중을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예외인 경우라서 유압인치로 양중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직원분이 3분 정도 계시는데 전부 다 직원분들이에요.
아니요, 직원은 한 명이고 나머지 두 분은 로테이션을 돌아가면서 일당으로 해가지고 도와주러 오십니다.
근무 시간이 어떻게 돼요?
보통은 7시 반이나 8시에 출근해서 5시 정도를 하는데 현장에 따라서 뭐 조금 더 빨리 끝날 때도 있고 뭐 1시간 정도 더 걸릴 때도 있거든요.
근무 시간이 좀 늘어나는 경우에는 수당이 좀 더 올라가는 편인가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6시까지 할 때 자주 있는 편이거든요. 저희가 1시간씩 해서 2만 원씩 쳐주고 그렇게 잔업수당으로 챙겨주고 그렇게 하거든요.
철거는 이제 다 끝났나요?
예, 철거는 완료되었고 폐기물 밑으로 내리고 그다음에 샷시 제품을 위로 양중하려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유압인치나 사다리차나 가격은 똑같나요?
유압인치가 조금 더 비싸죠. 사다리차는 또 시간도 빨리 되고 길면은 2시간인데 유압인치 같은 경우에 위험한 일이거든요. 옥상에 줄을 연결해서 하는 거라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단가가 높죠.
이런 경우가 좀 자주 있나요?
자주는 아니고 한 10집 하면 한 2집에서 3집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르고 있는 건 뭐예요?
프라이머라고 나중에 실리콘 코킹할 때 접착력을 좀 더 올려주는 실리콘 본드입니다. 이게 티는 안 나지만 나중에 실리콘 수명이 5년 가고 그 이상으로 가려면 밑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직원분이 계시고 지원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급여가 얼마쯤 되나요?
직원분은 아직 초보분이라서 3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너스가 또 따로 있거든요.
일당으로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얼마쯤 되나요?
한 분은 팀장급 정도 되시고 해서 한 25만 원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분은 뭐 중기용으로 오셔가지고 22만 원 정도. 지금
초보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쯤 받고 시작하나요?
초보는 일당으로 뭐 책정을 하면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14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 기준에서 초보들 월급 줄 때는 얼마를 시작하나요?
270부터 시작을 합니다. 업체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또 차이도 있고요. 근데 매일 시공을 하는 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책정이 될 수도 있고.
이거 레이저 아니에요?
맞습니다. 샤시가 중요한 게 수직 수평이기 때문에 레이저로 수직 수평을 봐주면 정확하거든요. 수평을 맞춘 다음에 샤시를 요 쐐기로 고정을 잡고요. 수직 수평에 맞췄기 때문에 칼블록을 지금 박아서 고정 잡아주는 작업입니다.
사장님은 일을 지금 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올해로 5년차 됐고요. 기사 생활을 2년차 하고 지금 독립한 지 3년 정도 됐습니다. 네.
독립을 지금 얼마 만에 하신 거예요?
2년 기사 생활하고 2년 딱 찍고 독립했어요.
현장 일이라는 게 이제 2년 만에 독립을 하면 좀 빠른 편 아닌가요?
빠른 편인데 처음부터 샤시를 전문을 했던 것도 아니고 2년 동안 하면서 습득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제가 어느 정도 일에 대한 자신감이 올랐을 때 아, 독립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좀 과감하게 좀 빨리 나온 편이죠.
일반 사람들도 2년 만에 독립을 할 수 있는 부분인가요?
물론 할 수는 있지만 엄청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샤시라는 게 인테리어 공정 중에 제일 비싸다 보니까 위험 리스크가 있거든요. 잘못 오실측이 되면 그건 당연히 업체 책임이니까 감안할 수 있어야 되고 섣부르게 도전한다기보다는 좀 경력을 쌓은 다음에 도전하는 게 제일 좋죠.
지금 직원으로 계시는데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이제 1년 다 돼갑니다.
급여를 지금 300만 원 정도 받고 계시는데 만족하시나요?
늦게 마치시거나 뭐 명절이면 조금 더 챙겨주셔서 실질적으로 조금 더 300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식사 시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정해져 있나요?
보통 12시부터 식사를 해서 식사하고 15분 정도 담배 태우고, 우리가 뭐 공장처럼 딱 풀로 1시간 쉴 수는 없거든요. 공장 자체가 바빠서.
팀장님은 이제 식사를 안 하시는데 이렇게 식사를 안 하신 이유가 있나요?
이게 저한테는 식사고 일반식하고 뭐 다른 거죠. 운동할 몸을 만들려고 이제 몸을 쓰는 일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몸이 무너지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좀 건강을 바로잡고 싶고.
아, 그래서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지금 이제 프리랜서로 지금 계시잖아요. 한 달에 기본적으로 몇 공수 정도 일을 하세요?
25공수 정도?
직원으로 계시면 안정적인 이제 월급을 받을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프리랜서로 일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현재 직원이라면 뭐 안정적일 수는 있겠지만 직원이었을 때도 있었고 일이 없을 때도 있었고 놀 때도 있었고 안정을 자꾸 찾으려 하다 보면 제 생활이 제한이 되더라고요. 정해진 만큼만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정을 찾기보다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자꾸 만들고 해서 올라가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한 곳에 있기보다는 다양한 경험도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이런 경험 저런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프리랜서로 지금 하고 있지만 저도 제 업을 하려고.
자유롭게. 아, 준비 중인.
그렇죠, 그렇죠. 직장에 있다가 이렇게 독립을 해서 하는 것도 괜찮지만 매여 있는 게 좀 저하고 안 맞더라고요.
아,
많이 돌아다니고 싶고 많은 사람들도 만나보고 싶고 좋게 얘기하면 프리랜서지만 일당쟁이죠.
네. <laughs> 샷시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일이 좀 많은 편인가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달 평일 20일 기준으로 해서 한 10일 정도 샷시 시공을 한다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실리콘이라든지 뭐 로프 작업, 잡철, 뭐 금속 이런 것도 작업을 하기 때문에
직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무 형태가 어떻게 돼요?
토요일 격주로 쉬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외부랑 직결이 돼 있는 일이라서 비가 오거나 태풍이 오거나 이러면 작업에는 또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안에는 많이 떠 있거든요. 밖에 보면은 골조가 많이 안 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치수 잴 때는 외부 기준이 작기 때문에 외부 기준으로 치수를 재고, 안에는 어차피 옥 작업이라든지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에 기준으로 실측하면 밖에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시공이 안 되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이런 일을 하려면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자격증이 있어야 꼭 일을 할 수 있다 이건 아닌데, 플라스틱 창호 기능사라든지 금속재 창호 기능사라든지 필수사항은 아니고, 그것보다 이제 실무 경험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그것까지 있다면 더 좋겠지만
직원일 때는 필요 없겠지만 창업할 때는 또 필요한 부분 아닌가요?
창업할 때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런 게 있다면은 경쟁력이 되니까 뭐 어필하기가 좋겠죠, 고객분이나 업체한테.
하시면서 힘들진 않으세요? 이경영으로 성대모사를 좀 해주세요. 아까 보니까 성대모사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아, 아닌데. 손목 다 나갔네. 다 나갔어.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작업하시는 건 무슨 작업이에요?
이게 우레탄 폼이라는 건데 샷시 테두리 사이에 빈 공간에 발포해주면 이게 굳으면서 팽창도 하고 스티로폼처럼 단열 효과도 높여주고 그런 자재거든요. 요거를 싸주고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실리콘을 싸줌으로써 이제 마감이 되는 겁니다.
폼 쏠 때 뭐 따로 쓰는 요령이 있나요?
이게 참 말이 많고 논란이 많은데요. 듬성듬성 쏘면 또 안 되고 또 너무 많이 싸도 안 되고, 지금 보면 여기 이중창인데 요 노즐을 절반 정도 넣어서 싸주고요. 반반 싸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가 팽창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풀면서 채워지는 형태라서,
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게 또 앞으로 튀어나오겠네요.
네, 이게 굳으면서 부풀어 버려서 옳게 시공이 안 되죠.
공구들이 상당히 많은데 창업 비용은 얼마쯤 들어갔어요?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중고차 말티즈 60만 원 주고 구매해서 실리콘부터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트럭 두 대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공구는 조금 좋은 편에 속해요. 저희 업체가 전체적으로. 그러면 한 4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셋. 앞으로 앞으로. 잡아요. 예.
이렇게 큰 유리 같은 경우에는 둘이서 들 때 호흡도 잘 맞아야 되겠네요.
아, 그렇죠. 위험한 작업이니까.
좀 전에 보니까 호흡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뭐, 네. 안 맞을 때도 있습니다.
샤시는 이제 시공 비용을 어떻게 측정을 하시나요?
샷시 틀 가로 세로 곱하기 나누기 9만 하면 샷시 자평이 나와요. 그 자평 곱하기 시공 단가 이렇게 곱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 시공 단가는 업체마다 다르고 일단 평균적인 거는 정해져 있어요. 낮은 데는 뭐 4,000원부터 시작해서 6,000원 정도까지 업체마다 다 차이가 있거든요. 오늘은 인테리어 현장이라서 따로 없지만 뭐 몰딩 마감이라든지 베란다 밑에 타일을 또 해줘야 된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또 추가 비용이 발생되고요.
한 달에 평균적인 수입을 좀 물어볼 수 있을까요?
그런 부분이 또 예민하지만 보통 평균적으로 한 1,500에서 한 2,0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순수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혼자 또 독립을 한다고 해서 또 이렇게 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보통 업체에 들어가서 최소 2년 정도는 시공도 배우고 기본을 많이 다진 다음에 독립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무조건 또 일이 또 들어오고 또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영업도 할 줄 알아야죠.
예, 맞아요.
지금 이것도 실리콘 총이에요.
네. 예, 실리콘 총이고
기존의 실리콘 총이랑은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기존의 총은 카트리지 실리콘이라고 해서 철물점에도 파는 기본형 실리콘 총이고요. 튜브형 실리콘 이런 것들을 이제 전동으로 쏠 수 있게 나온 전동건이죠. 예전에는 수동으로 쏘기도 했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작업 효율도 떨어져서 요즘에는 뭐 전동으로 다 바꾸는 추세거든요. 실리콘 작업하는 사람 숙련도에 따라서 속도 조절이 돼요. 지금은 5단계거든요. 제일 빠른 거 4단계부터 1단계까지 다 조절이 돼요. 이게 또 너무 오래돼도 굳어서 떡지는 현상이 발생해서 모양도 퀄리티도 떨어지고 최대한 빨리 작업하는 게 요거는 좋습니다.
지금 한 통을 작업하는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만큼 많이 들어가죠.
지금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난간에서 작업하고 계시는데 하시면서 좀 무섭진 않으세요?
네네. 안전에 간과하는 건 아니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뭐 20층에서 작업할 때도 있고 뭐 25층에서 작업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무뎌지는 경향이 있어요. 허리에 안전 보호대를 차고 해야 되지만 대부분 현장 여건상 그렇게 작업하긴 힘들고 오히려 그렇게 작업하다가 걸려가지고 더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일단 샤시도 시공하지만 로프 작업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작은 창문이나 좀 중창문 같은 경우에는 창문을 달기 전에 이제 실리콘 작업하셨는데 창문을 달고 또 작업하신 이유가 있나요?
무거운 문짝이 눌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실리콘 작업하는 게 좀 안정적이고, 실리콘 작업을 선 작업으로 해도 되지만 안에 들어가 있던 실리콘 나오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관계는 없지만 저희는 조금이라도 뭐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샷시 일을 배우고 싶거나 일을 하려고 하면 일은 어디서 알아보나요?
뭐 오픈되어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기술직이기도 하고 구인구직이나 이렇게 올라온 업체가 있다면은 뭐 자연스럽게 가서 배우면 되겠지만 보통은 구인구직 아니면은 주변에 아시는 분이 있어서 도와주러 가다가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재밌네요. 재밌어.
<laughs> 좀 전에 성대모사는 누구 성대모사예요? 연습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laughs> 네.
배우 이경영 할아버지 성대모사 한번 해봤어요. 닥쳐! 병신 같은 새끼야! 네, 이까지.
옆에 직원분이 성대모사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네, 일도 잘하시나요? 거의 끝났나요?
예, 이제 자동 핸들 달고 이제 마무리 되거든요.
요 샷시라는 직업도 쉽지 않은 직업인 것 같은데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인력사무소를 나가게 되고 거기서 1년 동안 제가 일을 했었고 하다가 네네네.
아, 인력소에서요?
남들은 시선은 안 좋지만 그래도 뭐 떳떳하게 볼 수가 있었고 그 정도 되니까 이게 좀 안정적인 일에 대한 직장을 좀 원하고 싶었고 이왕 하는 거 기술직을 좀 하고 싶은 찰나에 샤시 업체에 제가 일을 한번 하러 가게 돼가지고 예, 그게 또 우연한 기회가 돼가지고 샤시를 접하게 됐어요.
아, 용역으로요? 이제 작업은 다 끝났나요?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샤시 자체가 또 비싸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거든요. 일적으로 봤을 때. 저도 처음 독립해서 할 때 주변 샤시 업체들을 다 경쟁이라 생각했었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다 같이 협력업체라 생각을 하고 더불어서 같이 성장을 해나가면 조금 더 샤시 업계가 퀄리티도 있고 더 단가 면에서도 힘든 만큼 보상받을 수가 있고 발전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항상 긍정적으로 열심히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실례가 안 된다면 그럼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실례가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성대모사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laughs> 네네, 괜찮아요. <laughs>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유황벌 은혜야, 부족하고 이렇게 모자란 오빠 만나줘서 너무 고맙고 잘할게. 사랑해요.
목소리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사랑해요.
<laughs> 전국에 샷시 하시는 모든 분들 갈간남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
야!